이웃으로 온 게냐? 그보다도 지금 저 멀리에서 의지가 느껴진다. 이것은 살이다. 이 몸의 형제가 이 몸을 향해 사리를 내뿜고 있구나. 그들의 목적은 이 몸의 목이다. 아무래도 용께서는 정말로 이 몸을 없애고자 하시는 것 같다. 용이시여, 어찌하여 이 몸을 믿지 못하시나이까?
그건 네 주인인 용이 치졸한 겁쟁이이기 때문이다.
트레이너인가? 감히 이 몸 앞에서 이 몸의 주인을 모욕하는 것이냐?
원한다면 더해줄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군. 맘바의 말대로 한강의 대교 부근에서 크리자리드와 동종의 차원종들이 출현한 것 같다. 가뜩이나 병력이 부족할 텐데 이렇게 많은 병력을 고작 맘바 하나를 제거하기 위해 보내다니. 겁쟁이인 것은 물론이고 얼간이기까지 한 것 같군. 맘바의 주인이란 녀석은.
인간, 네 혀를 잘라서 씹어먹어 주겠다.
유감스럽게도 그건 불가능하겠군. 나는 지금 뻐꾸기란 기기를 이용해서 너랑 이야기하고 있으니 말이지. 아무튼 네가 나가야겠다, 하피. 성수대기에 나가서 크리자리드 타입을 견제하는 거다.
용을 위하여.
자, 여기가 이번 무도회장이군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빠른 박자로! 수줍어하지 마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그럼 다음 무대로 가볼까요? 우아한 카드군요. 지켜주시죠. 낭만적인 카드군요. 현란하게 날아오르세요. 우아한 카드군요.
태풍을 보여드리죠. 자, 제 무드에 잘 서보세요. 최고의 카드군요. 오늘의 춤은 여기까지예요.
지시 대교에 나타난 크리자리드 타입들과 교전을 벌인 모양이군요. 그 녀석들은 모두 낙오자예요. 더 이상 변태의 가능성이 없는 녀석들이죠. 우리의 계획에는 하등의 쓸모도 없는 녀석들이란 뜻이에요. 망설일 것 없어요. 완전히 뭉개버리세요. 우리가 현재 보호 중인 크리자리드 타입은 장차 우리의 계획에 필요한 존재예요. 반면에 지금 대교에 나타난 크리자리드 타입들은 아무 가치도 없는 쓰레기들이죠. 깊게 생각할 것 없어요. 나가서 신나게 처리해주세요.
아, 따분하군요. 똑같이 생긴 녀석들이랑 계속 상대하는 건. 그나저나 감시관님. 감시관님은, 아니, 벌처스는 맘바 씨를 어떻게 하실 작정이시죠?
어머, 지금 제게 질문을 한 건가요? 당신답지 않군요. 늘 호기심을 가지지 않고 제 지시에 조용히 따르던 당신이잖아요.
가르쳐 주실 수 없는 일이라면 안 가르쳐 주셔도 돼요.
<laughs> 지금은 아직 가르쳐줄 상황이 아닌 게 사실이긴 해요. 하지만 걱정할 것 없어요. 조만간 우리의 계획이 궤도에 오르면 당신도 알게 될 테니까 말이죠.
그러면 계속 열심히 감시관님의 계획을 궤도에 올려야겠군요. 그래야 답을 알 수 있을 테니까요.
바로 그거예요. 역시 하피는 말귀를 잘 알아듣는다니까요. 자, 그럼 이 길로 나가서 우리를 방해하는 크리자리드 타입들을 처리해주세요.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를 주지 않...
여러분, 도둑이 나타났어요. 헉! 헉! 차! 비켜주시죠. 우아한 카드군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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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박자로! 하! 헛! 헛!
우아한 카드군요. 느리시군요. 좋아요. 다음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아한 카드군요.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배우게 잠그세요. 전 이쪽이에요. 저쪽이 좀 더 재밌을 것 같군요. 봐주세요. 흘러가요. 최고의 카드군요. 수줍어하지 마요. 최고의 카드군요. 생각하지 마요. 최고의 카드군요. 좀 더 자극이 필요해요.
슬슬 처리를 해야 할 대상을 정할 때가 온 것 같군.
이번엔 또 어서 오십시오. 조금 전에 당신들의 감시관이 왔다 갔습니다. 특경대의 병력으로 당신들을 지원해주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당신들이 보호 중인 차원종을 지키라는 겁니다. 왜 특경대가 이런 일을 해야 하는 건지 도무지 납득이 가지 않는군요. 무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감시관이 특경대의 병력을 동원해 차원종을 막으라고 지시했습니다. 아무래도 그 차원종들의 목표는 당신들이 지금 보호하고 있는 차원종의 목숨인 것 같고요. 왜 우리가 차원종 보호를 위해 병력을 투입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대교 쪽의 차원종들을 처리해야 하는 건 사실입니다. 석연치 않은 구석은 있지만 병력 일부를 투입시켜서 당신들을 지원해주겠습니다. 병력을 지원해드리죠.
그러니 저희 대원들과 함께 성수대교에서 계속 차원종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언젠가 이 불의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회사의 이익을 위해 일해주세요.
여러분, 도둑이 나타났어요.
어서 오십시오. 최민우 경감님의 명령대로 여러분을 서포트하겠습니다. 다음 구역으로 가면 증오도 나올 거고 말입니다. <laughs> 경감님 명령만 아니었으면 절대로 당신들을 안 도왔을 텐데. 아! 지금 한 말은 혼잣말이니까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워낙 정신이 없는 상황이니까 실수로 당신을 쏴도 용서해 주시지 말입니다.
현란하게. 최고의 카드군요. 현란하게. 낭만적인 카드군요. 받으세요. 그럼 다음 무대로 가볼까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요. 현란하게. 저쪽이 좀 더 재밌을 것 같군요. 현란하게.
우아한 카드군요.
쏴도 봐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내게로 와요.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잘 가보세요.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어때요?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한 판 더 해볼까요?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제가 회사의 이익을 위해 일해주세요. 영원히.
이봐요. 잠깐만요. 당신 성함이 뭐라고 하셨죠?
하피라고 해요. 당신은 우정미 양이었죠? 제 얼굴을 기억하는 걸 보니 아직 기억 소거를 안 당한 모양이군요.
기억은 아직 안 지워졌어요. 제 기억이 안 지워진 게 그렇게 유감스러우신가요?
그렇게 인상 쓰지 말라니까요. 주름살 생길 거예요. 하지만 이상하군요. 감시관님이 당장이라도 당신의 기억을 소거시킬 기세였는데 말이에요.
그 감시관이라는 사람 역시 성격이 아주 안 좋은 사람이군요. 아무튼 그 기억 소거란 것에 관해서 여쭤볼 게 있어요. 그러니 이야기를 들어주세요.